방수시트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2T 옥상 방수시트지는 자착식 아스팔트 시트로 누구나 쉽게 부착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부착이 잘 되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먼지가 들어가지 않아 오랜 시간 깨끗함을 유지합니다. 얇고 슬림한 디자인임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고 무거워 내구성이 뛰어나며 품질이 우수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바로 작업에 착수할 수 있으며 보증기간이 길어 신뢰감을 더합니다. 보호 기능이 탁월해 렌즈 보호와 화질 유지에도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친절한 서비스까지 더해져 구매 후에도 든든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방수시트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